바벨론의 멸망과 그와 함께 멸망하는 자들이 부르는 애가의 노래가 오늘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벨론을 음녀로 비유했었죠. 바벨론을 음녀로 비유했었습니다. 현실적인 바벨론은 없습니다. 우리가 보았을 때도 멀고 먼 고대의 이야기이지 장래에 일어날 일은 아닙니다. 그것은 사도 요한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을 과거에 있었던 일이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현재 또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어떤 그 상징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을 로마 제국으로 빗대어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로마가 이미 멸망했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모두 성취된 말씀이냐? 전혀 그렇지 않죠. 그렇다면 이 바벨론은 당시 로마 제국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도 있다. 이미 이루어진 측면도 일부 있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측면이 더욱 크다. 자, 오늘 말씀 뒷부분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벨론은 이제 멸망했다. 큰 맷돌이 바닷속에 떨어지면 다시는 스스로 떠오르지 않는 것처럼 이 바벨론은 멸망했고 불탔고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 바벨론은 다시는 너희들이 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시대 시대의 악한 역할을 하던 나라들이다 라는 표현도 그 올바른 해석이라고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로마를 의미한다. 로마는 멸망했다. 그 다음에는 공산당을 의미한다. 아니면 자본주의를 의미한다. 그러면 다시 나타나는 거잖아요. 없어지고 다시는 볼 수 없는 것이 아니고 또 볼 수 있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올바른 표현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고 그 문화, 그 경제, 세상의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 세상의 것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처음에 창조하셨던 것들이 지금까지 흘러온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그리고 특히 요한계시록에서 이 세상을 좋게 말하지 않습니다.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고 나니까 더러운 귀신들의 처소가 되었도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세상은 거짓말, 더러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온갖 종류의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뿌리치는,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원하지 않는 그런 존재를 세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아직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 불신자들, 심지어 예수님 욕하는 사람들까지 포함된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성도들이 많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많습니까? 어느 시대나 성도가 많았던 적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인구가 1억인데 6천만이 기독교인이다. 그렇게 집계되었다 하더라도 그건 사람들끼리 하는 집계일 뿐 실질적으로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진정한 성도는 언제나 극소수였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너그럽게 생각하지 말고 더 엄밀하게, 더 반듯하게 자기 자신을 가다듬지 않으면 마지막 날 하나님께 참된 성도로 인정받을 수 있을지 장담하고 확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멸망당하는 바벨론, 불타고 있는 음녀, 그것을 바라보며 슬피 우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땅의 왕들이 슬피 울어줍니다. 그러더니 조금 있으니까 땅의 상인들이 슬피 울어줍니다. 그러더니 저 뒤에는 배를 모는 사람들, 배에서 일하는 선장이나 선원들이 또 슬피 울어줍니다. 재밌는 것은 비슷한 표현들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음녀가 불타고 바벨론이 불타는 모습을 멀리서 보고 있습니다. 멀리서. 그 바벨론의 멸망이 무척 안타깝고 애석하지만 그 심판이 너무 두렵기 때문에 혹시나 불똥이 자기에게 또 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가서 보지 못하고 멀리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은 그 바벨론 덕분에 권세를 부릴 수 있었고 또 부귀하며 사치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바벨론을 그리워하고 바벨론의 멸망을 진심으로 슬퍼합니다. 가슴을 치면서 울고 있습니다. 자, 그들은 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거의 소생이 불가능한 상황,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소리로 큰 소리를 외치면서 탄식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재미있는 표현이, 그렇게 크던 성이, 그렇게 풍요롭고 그렇게 화려하던 바벨론이 한 시간 만에 망했구나. 한 시간 1 아워, 60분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아주 짧은 순간에 순식간에 멸망해 버렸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무지 멸망할 것 같지 않습니다. 불타는 데에만 해도 한 달 이상 걸릴 것 같습니다. 그건 네 생각이고, 말씀이 이루어지기로 말하면 순식간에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 갑자기 무너지고 멸망하고 불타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왕들, 이 상인들, 이 선원들은 누구일까요? 각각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누가 되었든 멸망하는 세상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멸망하는 그 세상과 결탁하여서 한때 권세를 부리고 사치했던 그런 존재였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 것이며 그들을 괴롭히던 불의하고 부조리한 역할을 맡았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바벨론이 멸망할 때 지금은 멀찍이 서서 가슴을 치며 애통하고 있지만 결국 그들의 운명도 지금 불타고 있는 바벨론의 운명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뒷부분에 보면 20절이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바벨론이 타는 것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자, 바벨론이 불탈 것인데 어떤 사람들은 멀찍이 서서 가슴을 치면서 울고 있지만 즐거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즐거워하는 자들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가 웃을 수 없어요. 지금은 웃을 수 없어요. 그러나 그날은 웃을 수 있습니다. 지금 웃는 자들은 그날은 웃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 하셨던 말씀과 같죠. 시방 우는 자들에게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게 될 것이다. 시방 웃는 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는 울게 될 것이다. 지금 우는 것은 잠깐입니다. 성도들이. 그러나 잠시 후에 하나님께서 웃게 하시면 우리는 영원히 웃을 수 있습니다. 지금 세상이 웃는 것은 잠깐입니다. 그러나 잠시 후에 그들이 울기 시작하면 영원히 울게 될 것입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더 좋은 편을 지혜롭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심판이 펼쳐지는데 이 심판이 왜 펼쳐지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불탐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바로 성도들을 위해서 심판을 행하셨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하는 과정에서도 제단에 성도들의 기도가 올라옵니다. 성도들의 피눈물, 억울함, 이런 것들이 기도가 돼서 향연이 되어서 올라오면 그것이 하나님께 상달되고, 그리고 곧바로 제단으로부터 번개와 지진이 나서 세상을 심판하는 역사들이 나타났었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는 제단 아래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도 나왔죠. 대주재시여, 우리의 피를 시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렵니까? 아직 잠깐 동안 쉬어라. 너희 동무 종들의 수가 차기까지 잠깐 쉬어라. 그러나 결국 성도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며 그 원한을 갚아주실 것이며, 하나님의 분노 때문에 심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성도들의 피눈물 때문에 심판하는 것이기도 하다. 그래서 오늘 심판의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21절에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와 더불어 여러 가지 음악 소리, 맷돌 가는 소리, 신랑과 신부의 소리, 그런 것들이 다시는 들리지 않을 것이다. 바벨론은 부유하고 권세를 잡았고 그러다가 교만했으며 우상을 숭배했으며 성도들을 죽게 만든 도성이다. 이제 그 도성은 멸망당할 것이다. 맨 마지막 구절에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다. 이것이 증거가 되어서 이 성은 이 심판을 피할 수가 없고 용서받거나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세상은 멸망할 것입니다. 사도 요한 당시에 로마 제국이 멸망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멸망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이 세상이 멸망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무슨 뭐 큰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해서 이제 인류가 멸종한다는 얘기인가? 뭐 이제 그런 것이나 연상이 되는 정도 수준의 큰 재앙이 되겠죠. 그런데 그 재앙은 만약에 영화에서처럼 소행성이 지구에 부딪힌다면 그 재앙은 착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동일하게 당하는 재앙이 될 것입니다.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재앙이 되겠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쏟으시는 재앙은 악한 사람들을 향한 재앙입니다. 바벨론을 향한 재앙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기뻐할 수 있는 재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싶어 하시는 이 메시지를 놓치지 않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세상은 더 큰 목소리로 여러 가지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혜와 능력을 받아서 우리는 세상의 거짓말에 속지 않고 우리를 부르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음성만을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음성을 붙잡고 좌로우로 치우치지 않고 묵묵히 구원의 길을 잘 걸어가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